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이 팔월 초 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방한의 목적은 국내 인사와 기업인들을 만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폴란드는 케이 흑표 전차 등 많은 종류의 한국산 무기를 대거 사들인 나라로서 이번 방한으로 다시금 한국 내의 방산업체 현장을 방문할 것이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폴란드 정부와 국내 방산업체는 작년 십칠조 원 규모의 무기 수출 계약을 체결하였고 최근 또다시 이 차 계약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폴란드가 추가 도입을 약속한 한국의 무기는 케이 투 전차 팔백이십 대, 케이 나인 자주포 사백육십 문, 천무 다연장 로켓 칠십 문이 있으며 약 삼십조 원의 규모입니다. K방산의 큰손인 폴란드를 시작으로 동유럽 시장 진출에 대한 교두보가 될 것이란 전문가들의 견해가 있는데요. 특히 폴란드가 처음 K방산에서 가장 관심이 많았던 한국의 방산무기는 케이 투 흑표전차였습니다. 사실 이미 케이 투 흑표전차는 밀리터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내 외국인들이라면 세계 최고의 성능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은 물론 다양한 나라에서 다시금 국방력을 올리기 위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그 이유는 최근 몇 년 전부터 전쟁의 도발은 물론 실제 전쟁이 진행 중인 러시아전을 교육으로 삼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최첨단이면서 최고 화력의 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전쟁을 억제한다는 것은 이미 많은 세계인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유럽 국가 중 가장 먼저 폴란드가 국방력 강화에 직접적으로 행동에 나섰고 그중 가장 관심 있었던 것이 바로 케이 투 흑표전차인 것이죠. 세계 십 대 전차로는 독일의 레오파르트와 미국의 엠 원 에이 에이브럼스, 영국의 챌린저 투, 한국의 케이 투 흑표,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엠케이 포가 선두권을 차지한다고 하며 자랑스럽게도 대한민국의 전차가 명품 전차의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흑표는 이천삼 년부터 국산 개발에 들어가 이천팔 년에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한국 육군의 두 번째 주력 전차라는 의미를 담아 케이 투라는 제식번호가 붙었으며 일명 검은 표범을 뜻하는 흑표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조금 전 설명드린 세계 십 대 전차는 삼 세대로 분류되지만 그중 흑표만이 삼 점 오 세대에 해당됩니다. 현대전에 들어서면서 다양한 강력한 무기가 개발되었고 지금도 개발 중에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재래식 무기라고 볼 수 있는 전차가 의미가 있냐는 해외 언론도 있었지만 그 말에 가볍게 반박하는 의견 역시 있었습니다. 현재 러우전쟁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전 세계에서 보급 요청을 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탱크이다. 결국 시대와 기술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첨단 무기가 나오고 있는 지금 역시도 탱크는 현대전에서 빠질 수 없는 무기이다 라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전쟁에서 탱크는 아직까지 최전방에 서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재래식 무기라고도 불리는 탱크 역시도 현대의 최신 기술이 들어가면서 최신 무기 대열에 합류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시대적 흐름에 한국의 전차 역시도 반응하고 대책을 마련하고 있었는데요. 한국은 케이 투 전차를 더 업그레이드한 케이 쓰리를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 세대와 삼 점 오 세대를 넘어 모든 나라에서는 이미 사 세대 전차를 개발하고 있는 중이며 사 세대에 어울리려면 기본적으로 스텔스 기능과 무인화, 최신 정보기술이 적용된 통합통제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성능만 놓고 봤을 때는 기존의 전 세대와 비교했을 때 이번 사 세대는 격차가 크게 나는 성능이라고 보이는데요. 이런 고성능은 한 가지만 놓고 봐도 구현하기 힘들며 그만큼 높은 기술력이 있어야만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로템은 이미 무인 합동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한국의 미래형 전차의 기술 베이스를 발표했습니다. 그 외에 현대로템이 발표한 사진 한 장으로 케이 쓰리의 대략적인 스펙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백삼십 밀리미터의 주포가 탑재되어 있고 이것은 현재 케이 투의 오십오 구경 포보다 관통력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고 볼 수 있으며 능동방어 시스템 역시 있어서 전차로 날아오는 탄환을 어느 정도 격추시키는 시스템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원격주행 역시 가능해서 사람이 굳이 타고 있지 않아도 전장에 투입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인명피해는 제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레드백 장갑차에서 특수고무 재질을 채택함으로써 기동시 소음이 적으며 차체가 덜 흔들리기 때문에 차체에 대한 전자기기가 미치는 영향이 적으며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경량화에 많은 도움이 되며 그로 인한 빠른 기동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스텔스 기능은 미래전에서 전투기나 전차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될 옵션인데요. 하지만 무거운 전차는 이동할 때마다 무거운 중량으로 인해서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전차에 스텔스 기능을 추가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인데 케이 쓰리 전차는 그런 기술 역시도 특수고무 사용과 그 외에 몇 가지 기술을 접목시켜 스텔스 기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래기술이 탑재된 케이 쓰리 차기 전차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 사이에 체계적인 개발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발표되었는데요. 현재 운용되고 있는 케이 투 전차의 높은 성능으로 인해서 해외에서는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은 케이 쓰리에 대한 관심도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전차에 대한 관심은 해외에도 많으며 얼마 전 남미의 밀리터리 전문가가 케이 투 전차에 관한 아낌없는 칭찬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케이 투 흑표 주련 전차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전에서 탱크는 불필요한 거 아니야? 지금 우크라이나를 보면 계속 탱크 달라고 하잖아. 바로 지금 전쟁에서 목격되고 있는데 뭐가 불필요하단 말이야? 케이 투가 현재 세계 최고의 탱크는 맞는데 드론에 대한 위협이 있기 때문에 더 업그레이드도 필요해 보여. 솔직히 가격을 보면 브라질, 칠레, 페루 정도만 살 수 있을 것 같아. 당장 전쟁 위협도 없는 나라들이 살 이유는 전혀 없지. 그래서 정확히 케이 투의 가격이 얼마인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팔백오십만 달러 정도라고 나오기도 하고 또 다른 곳에서는 좀 더 비싸다고 하곤 하는데 페루는 한국의 케이 팔공팔 장갑차를 구입했대. 케이 투는 아마 다음 대상이 될 것 같네. 페루는 한국과 무기 분야에서 아주 긴밀한 관계더라고. 나도 페루가 케이 투를 구매할 수도 있다고 생각돼.
페루가 한국 무기에 가장 적극적인 것 같아. 이미 함선 기술 이전 계약까지 했고 케이 팔공팔 장갑차까지 백오십 대를 구매했으니까 말이야. 페루가 구매할 수도 있지만 브라질, 콜롬비아 같은 나라가 먼저 산다면 다른 모델을 생각해 봐야 할 거야. 왜냐면 그 나라들이 이미 장단점을 다 파악해서 페루의 위협이 될 것 같거든. 레오파드도 좋은 선택이긴 한데 생산 속도가 너무 느려. 이런 상황에서 칠레에 레오파드 탄약 생산 공장이라도 있으면 우크라이나에도 보낼 수 있고 좋을 텐데 말이지. 절대 불가능해. 칠레에는 그런 생산 기술도 없으니까 말이야. 케이투는 레오파드 원의 대체품으로 훌륭한 전차야. 케이투가 개당 거의 천만 달러면 남미는 구매가 불가능하다고 봐. 옵션을 낮추면 좀 더 싸게도 가능하대. 페루는 이미 에프 십육 호위함도 구매 진행 중이라서 더 돈을 끌어모을 곳도 없는 게 문제야. 아르헨티나에는 이미 독일과 이스라엘이 업데이트한 전차가 있지. 한국 탱크가 좋다는 건 인정하지만 우리에게는 당장 필요가 없어. 저 탱크 세계에서 가장 비싼 탱크 아니야? 가격은 일본의 구식 전차가 훨씬 비쌈. 한국의 무기가 우수한 건 잘 알겠지만 지금 남미 국가 재정 상태가 다 안 좋아서 구매할 수 있는 국가가 거의 없을 것 같아. 영상에 나온 것처럼 케이투도 싼 건 아니지만 레오파드투보다 많이 생산되고 있어서 다른 대안보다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편이야. 그리고 한국은 본국에 대규모로 탱크 부대를 유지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어서 구매 매력이 있어 보여. 네 말에 완전 동의해. 더욱이 독일은 생산 능력이 부족해서 구매해도 언제 도착할지 모르니까 말이지. 당장 우리나라에 필요한 탱크야. 구매만 한다면 우리 국방력이 엄청나게 향상될 것 같아. 칠레도 구매했으면 좋겠지만 항상 예산이 부족하니 걱정이야. 터키 탱크는 어때? 칠레에 괜찮지 않을까? 레오파드나 케이투에 비해서 가격이 싼 것 같던데 말이지. 이웃나라를 침략하려는 목적이 없다면 더 이상 탱크는 필요 없지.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봐도 탱크가 힘을 못 쓰고 있잖아. 무슨 소리야? 진짜 그게 맞다면 우크라이나는 왜 탱크를 달라고 하고 군인들을 훈련시키는 건데? 전선을 돌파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대규모 기갑부대와 공중 유닛의 제공권 확보가 첫 번째야. 한국은 몇십 년 만에 진짜 완전히 달라졌어. 레오파드가 더 튼튼하고 칠레 지형에도 맞는 것 같네. 우리나라 습지에서는 케이투가 힘들 것 같은데? 나도 아르헨티나에 많이 가봤는데 전체가 습지는 아니잖아. 넌 아르헨티나를 잘 모르는 것 같아. 아르헨티나에 얼마나 많은 강과 개울, 늪이 있는지 모르지? 그렇다고 다 늪지대는 아니잖아. 내가 알기로는 평원지역도 많아. 케이투는 사막지역에는 맞지 않아. 페루는 사막지역이 있어서 맞지 않을 것 같아. 케이투가 성능이 좋지. 일본의 십식 전차도 좋은 것 같은데 그건 판매가 되지 않는 것 같고 말이야. 우리 페루 정부가 주력 전차로 케이투를 선택했으면 좋겠네. 이상으로 한국의 케이투 흑표 주련 전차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